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다음 주 정부부처 일정 및 주식 일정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면 2021년 9월 6일에서 9월 10일까지의 일정입니다. 제 블로그를 들어오시려면 차이나는 주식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바로 뜹니다. 최PD의 차이나는 주식연구소 들어가시면 여러가지 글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식 일정에 매주 한 주의 일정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네이버 창에서 카페를 클릭하시면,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일단 지우고 네이버 카페에서 주식공장을 입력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저희 주식공장은 추천주를 드리거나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회원 한 분 한 분이 주인공이 돼서 정보를 소통하고 공유하는 아주 순수한 카페입니다. 들어오셔서 즐겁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기획재정부 및 경제부처 일정, 한국은행 및 금융위 금감원 일정 첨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9월 6일 월요일입니다. 국민지원금 지급 예정이 있습니다. 관련주들 좀 봐야 되겠죠? 관련주들은 몇 가지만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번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나아이라는 종목인데요. 좀 더 길게 볼게요. 현재 주가는 많이 빠졌죠. 빠지고 금요일에 살짝 수급이 들어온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거래량 살짝 들어왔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빠졌고 다시 21선을 회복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니텍도 있습니다. 역시 21선 회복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이때 상한가를 한번 갔습니다. 상한가를 갔고 그래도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나에도 있는데요. 다나에도 21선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전 충남 경선 이재명 1위를 했습니다. 토요일에 진행이 됐고 오늘은 세종 충북 경선이 있습니다. 역시 이재명 관련주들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정책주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기사였는데 이런 공약도 나왔기 때문에 관련해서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월 7일 현대글로벌 행사 하이드로젠 웨이브 온라인 개최가 있습니다. 그럼 관련주들 봐야 되겠죠? 관련주들 보시면 저는 최근에 추세가 좋은 평화산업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최근에 상승이 무섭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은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이고요. 거래량 살짝 줄이는 모습입니다. 충분히 내일 그리고 다음 주에 한번 시세를 한번 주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동아화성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죠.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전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길게 보면 이런 모습이죠. 전 고점을 체크를 해보면 대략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 자리를 지지해 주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JNK 히터도 최근에 추세가 좋고 요 라인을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아직 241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거래량도 최근에 지금 들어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기후중립 실현 모빌리티 오프라인으로 IAA 개최 관련주들 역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관련주들 차트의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대차가 있겠죠? 현대차 이런 모습이고요. 현대모비스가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도 뭐 비슷한 모습이죠. 모트렉스 자율주행이죠. 최근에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요 라인 보시면 나쁘지 않고요. 텔렙칩스도 한번 볼게요. 요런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 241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아진산업도 한번 볼게요. 아진산업도 뭐 비슷한 모습이죠. 현대공업도 최근에 좀 많이 빠졌습니다. 빠진 이후에 다시 회복을 해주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추세를 바꿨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좀 봐야 되겠죠. 우주 발사체 관련 전문가 간담회가 있습니다. 역시 우주 관련해서는 관련주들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 페타시스도 이런 모습이고요. 인텔리안테크 최근에 추세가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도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45일선 요 근처까지 왔고요. 시트렉 하이, 세트렉이죠. 네, 세트렉 I, 하이가 아니라 I죠. 요런 모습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전고점까지는 오지는 않았지만 지금 자리를 좀 잡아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많죠. 우주 관련주들 뭐 이외에도 LP위성도 있고요. LP위성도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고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역시 21선 위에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비츠로테크도 있죠. 네, 요런 모습. 비츠로테크도 이제 추세 전환이 완전히 됐죠. 그 위에 이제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외에도 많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5G 특화망 지원센터 개소 및 전문가 간담회 개최 결과, 또 5G는 최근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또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체인지 대한민국 3대 약속 국민 보고회 통해 후보들의 3대 대표 정책 공약 및 비전에 대해서 이제 나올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에서의 어떤 정책들도 겹치는 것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같이 확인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월 8일 수요일입니다. 역시 수소 관련 일정은 계속해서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평화산업, 아까 말씀드렸던 두산퓨얼셀, 효성 첨단소재, 뭐 이 종목 한번 볼까요? 두산퓨얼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지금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나빠 보이진 않죠. 추세가. 효성 첨단 소재도 있죠. 최근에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이제 바닥을 하긴 하고 45일선을 지지해줬죠. 이렇게 이평선이 밀집된 이후에 확산을 하면서 처음 만나는 45일선에서는 여지없이 반등을 해줬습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120일선 기다리는 경우도 있었을 텐데 45일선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때가 이제 전고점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을 뚫고 주가는 크게 상승을 했고 시장이 하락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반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최근에는 살짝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계 폐암 학회 개최가 있습니다. 9월 8일에서 9월 14일. 저는 HLB만 적어놨는데 여러가지 종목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HLB는 최근에 추세가 나쁘지 않죠.
HLB라든가 HLB제약 뭐 다 추세가 매우 좋습니다. 거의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요 라인 네, 좋습니다. 이런 모습인데요. 전고점은 여기까지지만 아직까지는 전 요 라인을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국내 최대 스마트 팩토리 자동차 전시회가 있습니다. 역시 관련 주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윈테크라든가 포스코 ICT, 한신기계, 고영, 로봇 관련주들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한번 차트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탄소 중립 시대를 준비하기 위한 수소 연료전지 분야 R&D 예산 투자, 역시 탄소 이야기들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잘 봐야 되겠죠. 탄소 관련 종목들 많이 있고 실적이 좋고 추세가 깨지지 않은 종목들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분야 R&D 예산 투자가 있습니다. 제가 밑에 관련주들은 연료전지 관련 종목들을 한번 소개를 드렸고요. 요 종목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개 종목만 한번 볼까요? 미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미코의 모습입니다. 최근에 반등을 하면서 지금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삼보 모터스도 있고요. 최근에 마찬가지로 좀 올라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풍국주정도 있고요. 네, 풍국주정은 아직까지는 밑에서 좀 추세가 전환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지만 가격은 저가지만 그래도 요 자리 잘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또 뭐를 볼까요? 현대 글로비스. 네, 현대 글로비스도 요런 모습, 현대 제철도 요런 모습, 다 비슷한 모습입니다. 에비언 신규 상장이 있습니다. 역시 바이오 관련 종목이고요. 월드 스마트시티 엑스포가 있고 관련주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몇 개만 한번 볼게요. 한신기계 요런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한신기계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 보여줬고 이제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옴니 시스템은 최근에 많이 빠졌죠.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났었고 지금은 자리를 만들어가는 아주 밑에 바닥에 있다라고 표현이 되겠죠. 거의 481선 근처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스코비도 있죠.
네, 인스코비도 아직은 바닥에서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로봇 관련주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월 9일은 목요일로 옵션 선물 동시 만기일입니다. 역시 어떤 지수의 변화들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꼭 만기일이라고 해서 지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역시 미국의 상황 그리고 주변국의 상황들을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FDA 전자판매 승인 여부 결정이 있고요. 웹젠, 뮤, 아크엔젤인데 제가 오타 나온 것 같아요. 2가 그쵸, 오타죠. 엔젤 2가 출시가 됩니다. 그러면 웹젠도 봐야 되는데 웹젠이 최근에 많이 빠졌어요. 한번 볼게요. 그렇죠. 최근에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4월에 들어온 이후에 주가는 계속해서 빠졌습니다. 장기 이평선 401선 아래까지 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최근에는 이제 21선 요 라인에 왔습니다. 살짝 반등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추세가 이제 완전히 바뀔 때를 더 봐야 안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의 모습 보시면 이런 모습이죠. 네, 더 길게 한번 볼게요. 차트의 모습을. 저점을 지켜주는 모습이 있었죠. 요 구간만 하더라도. 그렇지만 이렇게 이후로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게임주들 다른 종목들도 봐야죠. 펄어버스, 아, 버스가 아니라 펄어비스죠. 비스. 펄어비스는 최근에 추세가 좋죠. 고점들을 계속해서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요 라인 체크하면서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근 1년간을 보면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 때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세가 이제 시작될 수 있는 시작점으로 저는 판단이 되고, 요 라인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10만원까지도 다시 한번 찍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펄어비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9월 10일 YM텍 코스닥 상장이 있습니다. 역시 관련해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중국 갤럭시 Z 플립 폴더 3 판매 시작이 있습니다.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관련주들 또 움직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밑에 부분들은 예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들이라서 약간 변경됐다면 애플 신제품 출시가 9월 24일로 제가 수정을 좀 했고요. 관련주들 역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새로 넣었던 게 2022년 정부 예산안 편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 600조 이상이 탄소 중립. 그래서 탄소 중립은 계속해서 봐야 되겠죠.
그리고 주식공장 1주년이 9월 22일에 있습니다. 2021년 10월 누리호발사로 우주 관련주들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위에서도 한번 많은 종목들 제가 적어 드렸고요. 카카오페이 공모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켓컬리 한국 증시 상장한다. 디즈니 한국 상륙, 리비안 상장 추진, 내년 1월은 마이데이터 본인 신용정보 관리업 시행으로 관련주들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나이스 평가 한번 볼까요? 나이스 했는지 최근에. 네, 나이스 하지 않았네요. 안 나이스 했습니다. No nice인가요? 네, 이렇게 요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그래도 나이스 평가 정보는 떨어지면 긴 호흡으로 모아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400일선 근처 그리고 360일선 근처까지 온 거는 거의 없습니다. 최근에 이런 모습 좀 많이 빠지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네, 요 라인까지는 지켜줘야겠죠. 요 라인 한번 역시 요 부분도 봐야 될 것 같고요. 민엔지는 예전에 봤을 때 잘 간 것 같은데 최근에 시장이 빠지면서 살짝은 좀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지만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보고 있고요. 네, 요렇게. 네, 오늘 다음 주 증시 일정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